누나들 안 돼요?
아니 다른 볼 일이 있어가지고 약속.
뭐 점백 치러 가시나? 하우스에서? 몇 살처럼 보여요? 고등학생?
에이 진짜 그건 아니고.
야. 자, 오늘 제주도 연동 바로 한라수목원에 왔는데, 아, 우리 수학여행에 오면 항상 오는 곳이 바로 한라수목원이었거든요. 자, 그나저나 우리 오늘 한라수목원에 오늘 여기 뭐 있어요?
오늘은 흑돼지 먹습니다.
흑돼지.
어, 개그맨 아니?
김수영이에요. 자녀분이시고, 예, 아빠와 딸이네요.
아빠와 아들 맞아요? 네.
예, 아니 식사 안 하셨으면 같이 식사 함께 어떨까요? 제가 대접할게요.
아, 네, 했어요.
보통 먹고 또 먹지 않나? 이렇게 해주면. 아, 못 먹는구나. 아, 아무튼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아버님. 네, 아유, 아빠와 딸 자녀분이 이렇게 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보니까 저도 빨리 아이를 낳고 싶네요. 아유, 나이가 자꾸 먹어가니까 이제 하체에 힘이 없어가지고. 야, 여기에 나무가 되게 우거지고 너무 좋은데 꽃들이 없어서 좀 약간 그랬거든요. 꽃이 여기 있었네요. 장미, 어, 장미, 장미. 아, 맞아요.
아는 꽃 장미밖에 없지.
다른 꽃 생각이 안 나가지고. 야, 우리 이렇게 아름다우신 우리 누나들은 시간이 될 것 같은데 누나들 안 돼요?
아니 다른 볼 일이 있어가지고 약속한 게 있어가지고.
그래요? 약속한 거? 어, 뭐 점백 치러 가시나? 하우스에서? 아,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몇 살처럼 보여요? 고등학생?
에이 진짜 그건 아니고.
야, 제주도민이 너무 솔직해가지고 문제네 이거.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밥 한 끼 괜찮으실까요?
네. 네네. 네네네.
어우, 감사합니다. 아, 이 봐봐. 되잖아. 야, 어쨌든 오늘 우리 형님하고 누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랑 나이 차이 별로 안 날 것 같은데 한 두 살, 두세 살 차이밖에 안 날 것 같은데.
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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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차피 육십 안 된 건 다 똑같고.
예, 예.
<laughs> 네, 네.
<laughs> 여기입니다. 아, 포도원. 여기 원래 유명한 곳이라고 또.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아, 한라수목원 하면 굉장히 많은 추억을 갖고 있는 곳인데, 아, 이 뒤에 배경이 너무 이쁘고 여기 포도원이거든요. 진짜 제주도 도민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관광객분들이 찾는 곳이 바로 포도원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우선은 아주 소중한 두 분을 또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민 임진주라고 합니다.
아, 예, 예.
이분과 같이 살고 있는 정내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머니.
반갑습니다.
이제 흑돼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돼지하면 이제 김수영이고 돼지고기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네.
아니, 흑돼지 자주 드세요?
저희 흑돼지 자주 먹는 편이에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럼 여기 포도원 얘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들어본 적은 있는데 온 거는 처음이에요.
아, 오늘 처음이에요?
네, 네.
아, 저희가 일단은 더 얘기를 하기 전에 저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네.
네.
지금 예민한 상태예요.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메뉴를 시킨 다음에 일단 음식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주문 한번 해볼까요? 대표님! 자, 그러면 저희가 흑돼지 모듬 중짜리랑요, 그리고 갈비탕 두 개, 그리고 또 추천 메뉴 어떤 게들이 있을까요?
비빔밥도 저희
예, 비빔밥 두 개. 자, 그러면 저희가 그렇게 일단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도 그렇고 누님도 그렇고 이제 맛있는 곳은 많이 가봤을 거 아니에요?
네.
일단 반찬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이게 딱 봤을 때.
반찬이 너무 정갈하게 나와가지고.
예.
깔끔하고 되게 먹음직스럽게 보이고, 예.
네네.
일단은 형님 제가 배가 고프니까 반찬 먼저 먹어, 먹어
반찬 잡수시죠?
네, 네, 드세요, 드세요.
드시죠. 예, 예.
예, 네, 네.
제가 물어보니까 고기는 보통 우리가 이제 생고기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또 초벌해서 나와가지고 좀 빨리 구워 먹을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너무 장점이네 이게 좀 진짜로. 야, 근데 게장 진짜 맛있는데요?
맛있네요.
맛있습니다.
예, 신선하고 맛있네요.
김치를 또.
이제부터 나눠 먹으면 다 들켜요. <laughs> 아, 여기 하고 점심시간 되면 들려서 갈비탕 먹고 가면 되겠다.
아,
진짜.
보통 이열치열이라고 하잖아요.
예.
와, 이게 날 더울 때는 이제 차가운 음식 많이 찾게 되는데 이거 딱 먹고 나면 땀을 흘리고 나면 시-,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네.
예.
예. 아니 그리고 이 갈비대가 되게 잘 삶겨져가지고 잘 벗겨져요. 예. 자, 한번 맛있게 비벼보겠습니다.
네네.
어떻게 비비는 거예요, 형님?
밥이 뭉쳐 있으니까 밥을 이렇게
예. 제가 비비는 것보다는 우리 형님이 한번 비벼가지고 한번 이게 배워보자고요.
제가, 제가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예. 야. 아, 왜 비빔밥 이렇게 비비는지 난 알겠다. 흩어져가지고 밥알이 굴러다닌다, 야. 와.
그러면서 여기 들어가 있는 각종 이 재료들의 맛이 다 배어 있잖아.
와, 야. 음.
어디 가면 밥보다 밥이 더 많고 올라가는 재료들이 별로 없는데 여기는 되게 풍성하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어우.
아니, 여기
예, 아우, 감사합니다.
오겹살. 네.
가브리살.
이거를 이 멜젓에 푹 담가갖고 이렇게 먹으면 짤 것 같지만 제주도 돼지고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고기 맛이 짠 맛을 이겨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좀 짠 맛보다
음, 짠맛보단 고기의 그 육향이요.
네.
더 확 느껴지네요.
우리 태백산에서 한번 가서 먹었었잖아요.
와, 와, 고기 맛있다. 뭔가 입안 가득히 고기 딱 들어가니까 아, 씹는 재미도 있고
네.
네.
뭔가 푸짐하게 내가 뭔가 왕이 된 느낌이 있네요.
입이 꽉 차는 느낌 막 이런 거 있죠.
음.
저 이 집 자주, 자주 올 것 같아, 이 집. <laughs>
형님만의 이제 쌈 싸먹는 방법, 비, 뭐 비법 같은 거 좀 있어요?
쌈은 예. 요 앞면이 부드럽고 뒷면이 사실은 조금 앞면보다는 거칠거든요. 그래서 쌈을 쌀 때는 넣는 음식을 뒷면으로 해서 넣고 그래서 먹으면은 이 부드러운 식감을 입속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야, 보통 우리가 형님 앞에다 많이 싸먹는 건데 이 뒤에 싸먹으면
네네네.
깻잎도 특히, 깻잎이 특히 이제.
깻잎 쪽. 예.
앞으로 그래 이렇게 먹으면
네네네.
네네네네.
<laughs>
와. 음, 이게 반대로 먹으니까 이제 딱 들어가자마자 아삭아삭거리면서 잘 찢어지네, 결이. 와. 야, 이게 또 우리가 빠질 수 없는 게 또 냉면이 또 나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됐어요?
야, 형, 형님 이제 냉면 드시는 거 보세요. 예. 육수는 어떤 것 같아요?
육수가 예. 보통 이제 아까 이렇게 마시는데 이걸 끊질 못할 정도의 맛으로 계속 벌컥벌컥 먹고 싶은 이제 이런 맛이에요, 육수가.
대표님, 이 직접 육수 다 만드시는 거죠? 아,
아, 직접 뽑아요?
면도요?
자가면이구나.
아, 와.
아, 그렇구나. 어, 면까지 하시면 대단하신 거네.
음. 아니, 왜 몰랐지, 우리가 여기를? 그지?
아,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
어우, 맛있네요. 냉면을 직접 뽑는, 뽑는다는 거에 감명받았어.
김재영 씨가 면치기 하나만큼은 대한민국 면 top, top ranker 안에 들거든요.
아이, 무슨 탐냉커야.
직관을 한번 해보시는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네. 보여주세요.
띄워주면 못하는 거 알잖아. 나 면을 너무 많이 잘라놨어. 아,
맛있게 드시네요.
음, 맛있어.
아, 여기는 게를 진짜 음식마다 다 잘하네.
음.
한번 어떠, 어떠실까요?
게랑 딱, 딱새우랑.
딱새우 들어가 있다, 역시.
아, 아 근데 된장찌개 먹어보니까 진짜 해물의 맛이 진짜 많이 깊게 느껴지네요.
예, 예,
야, 맛있네 이거.
예. 육지에서 먹는 된장찌개의 맛하고는 다르죠. 예.
야, 여기다 바로 숯불 위에다 올리시는 거예요?
숯불 위에다 바로 올려요? 그래도 이렇게 직접 숯불에다 올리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 여기다 원래 밥을 넣어.
네, 바로.
아, 이렇게 먹는 거예요?
네, 네. 그쵸.
저녁엔 진짜
저녁엔 그냥 계속 먹게 되죠.
이 정도면 괜찮죠?
네네, 그 정도면 고맙습니다.
예, 누님, 예, 있습니다. 예. 짜글이는 또 어떠세요?
그냥 김치찌개 이 맛이 아니고 제주의 짜글이 맛을 제가 알거든요.
예.
진짜 짜글이 맛이에요.
제주 토, 이제 토종 완전히 전통, 정통 방식의 짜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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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 저녁에 왔으면 진짜 그 술 많이 먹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짜글이까지 먹어야 흑돼지 먹고 나면 마무리되는 느낌?
음.
여기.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우리 형님이 말한 것처럼 지금 이 상태로 넣은 게 아니고 굉장히 푹 익힌, 예.
예.
와. 와, 오늘 우리 형님하고 누님과 오늘 또 함께 했는데, 예, 오늘 함께 했는데 어떠셨어요, 누님?
아, 오늘 너무 반가운 얼굴 뵈서 네, 그 평범한 생활에 약간 이벤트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재미있었고요.
예. 예. 예.
맛있는 음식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그러니까 연예인과 이렇게 오랜 시간 있었다는 게 정말 행복하고요.
예, 예.
그리고 더불어서 너무 많은 음식을, 맛있는 음식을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집은 다시 오겠다는 생각이 들고 좀 행복한 하루가 됐습니다.
오늘 여기 포도원에서 또 맛있게 먹방을 했는데, 아, 또 만족했다고 하니까 저 또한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포도원 최고입니다. 아유, 너무 맛있어요. 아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유, 또, 또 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제 형님, 누님 또 이제 운동하러 가셔야죠.
네, 네.
지금 또 만보예요?
아, 한 오천 보만 하겠습니다.
오천 뭐 만보 너무 많다.
<laughs>
팔 킬로미터.
두비두바 두두바.